2023년 2월 25일 미국 투자이민 호텔 세미나 성료.
2023년 첫 호텔 세미나를 지난 2월 25일 토요일 오후 1시 JW 메리어트 서울에서 진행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유명 미국 부동산 플랫폼 업체인 네오집스와 코리니, 그리고 미국 세무를 진행하는 UXST와 함께 미국 영주권 그리고 투자이민 외 유익한 정보도 함께 전달드렸습니다. 아울러 변호사 1만 명을 보유한 미국 초대형 로펌 YK로우의 이용진 미국 이민 변호사께서 미국 비자 및 영주권 관련 설명과 함께 모스이민컨설팅 이지영 이사의 투자이민 프로젝트 발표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진행된 세미나에서는 최다 인원이 참가 신청하여 많은 분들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세한 세미나 후기는 저희 홈페이지 또는 블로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관련 링크를 추가하겠으니 많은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